안녕하세요. 힐링마입니다. 와, 우리 국민가수 임영웅님 K리그 뜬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임영웅님 뜨니까 또 매진시키는 거 아닐까요? 구월 이십일 대전 하나시티즌 홈경기 시축도 하고 하프타임에 공연도 하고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일 상암 축구장에서 시축하고 하프타임 공연을 진행해 폭발적인 환호를 받은 바 있습니다. 그때 힐링맘 난생 처음 축구장 관람 갔던 사건이었습니다. 축구를 사랑하고 십 번 선수로서 축구도 잘하고 리턴즈 에프씨 구단주로서 그 명성에 걸맞게 우리 가수 임영웅님이 또 한 번 K리그에 힘을 보탠다고 합니다. 임영웅님은 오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대전 하나시티즌과 대구 에프씨의 경기에 시축자로 나섭니다. 얼마나 멋있을까요? 또 이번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으로 다시 한번 K리그계의 명장면 탄생을 예고 중인 임영웅님은 현재 아임 히어로 투로 큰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힐링맘 우리 가수님 소식에 너무 설레요. 발음도 꼬이고 난리도 아닙니다. 이해 바랍니다. 임영웅님은 하프타임 공연에서 정규 이 집 아임 히어로 투의 수록곡 그댈 위한 멜로디로 무대를 꾸밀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서 임영웅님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에프씨 서울과 대구 에프씨 경기에서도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을 진행한 바 있는데 완전 영웅시대로 환호가 대단했고 하프타임 공연 힐링맘 최애곡 <laughs> 히어로를 댄서들과 축구화 장착하고 불러 꿈만 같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엔 대전 월드컵 축구장에서 자선 축구대회도 있었고 그때도 관전했습니다. 암튼 상암 축구장 그날을 회상하며 당시 콘서트 같았던 장면을 다시 편집했습니다. 마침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조카 결혼식 있어 대전 내려가는데 축구장에 꼭 가야겠습니다. 임영웅 영웅시대 힐공 별빛님들 화이팅입니다. 건행.
아무래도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노래 아닐까요?
그렇죠. 역시 노래죠.
네.
이것 또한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경기장이 콘서트장의 함성으로 뒤바뀌는 순간입니다. 자, 임영웅이 이곳 서울월 대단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이 반응이 어,
하지만 또 다른 분위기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제가 해외 구단들, 유명 구단들 오는 경기들도 꽤 많이 중계를 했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저희가 임영웅님 이야기하실 때는 좀 잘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앞으로도 K리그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에프씨 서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영웅시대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에프씨 서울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건행.
에프씨 서울 화이팅 외쳐주시죠.
화이팅!
박수!
자, 지금의 어떤 임영웅님의 이야기로 봤을 때 서포터가 된 느낌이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자, 이번에는 킥 솜씨.
왼발이죠?
오! 장거리 킥입니다.
오!
오!
예.
축구를 많이 하는군요. 네.
임영웅의 왼발 킥 시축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거 서울 월드컵 맞아요.
가장 잘 나간 킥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네, 지금 다시 나옵니다만.
이 왼발 킥이요.
오, 이 폼도 오, 마치 이 베컴 같은 선수가 프리킥을 차듯이.
네.
네.
평상시에 공 차는 걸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저도 많이 접했는데 그에 걸맞은 인사를 나누고 기성용 선수와 함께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친분 있는 두 선수라고 많이 보도가 됐었죠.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피지컬까지 우수한. 그리고 역대 아마 시축 중에 가장 잘 나간 킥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맞아요.
네, 지금 다시 나옵니다만.
이 왼발 킥이요.
오, 이 폼도 오, 마치 이 베컴 같은 선수가 프리킥을 차듯이.
네.
네.
여러분 즐길 준비되셨습니까?
세상이
자리에서 뛰어!
멋진 공연 보여주는 But you rescued me from reaching for the bottom and brought me back, being too far gone. You're as smooth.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멋진 공연을 보여주신 우리 임영웅님께 아끼는 뜨거운 박수와 함성!